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불확실성이 기업 경영과 혁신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우리는 종종 불확실성이라는 단어를 부정적인 의미로 받아들이곤 합니다. 그러나 기업 가정신과 혁신의 세계에서는 불확실성이 반드시 피해야 할 대상이 아니라 잘 활용하면 오히려 성장과 기회의 원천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개념을 심도 있게 다룬 한 권의 책이 있습니다. 바로 아마르 비데 교수의 신간 불확실성과 기업가 정신, 알려진 것 너머로의 도전입니다. 비데 교수는 컬럼비아 대학교에서 보건정책 및 경영을 가르치고 있으며 터프츠 대학교 경영학과 명예교수로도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는 과거 맥킨지에서 컨설턴트로 활동한 경험을 바탕으로 불확실한 환경 속에서 기업 가적 혁신과 의사결정을 내리는 법을 연구해왔습니다. 그가 다룬 문제들은 단순한 숫자 분석이 아니라 기업의 미래 성장 전략과 경쟁력을 결정짓는 전략적 질문들이었습니다. 기업의 의사결정이 단순한 공식이나 데이터 분석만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맥락적 사고와 직관적 판단이 함께 작용해야 한다는 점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특히 그는 경영 전략을 수립할 때 정량적 분석만으로는 해결할 수 없는 문제들이 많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즉, 데이터를 활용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데이터가 담아내지 못하는 요소들, 기업의 역사, 문화, 시장의 흐름, 고객의 심리까지 고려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비데 교수는 오랫동안 기업가 정신과 불확실성에 관심을 가져왔습니다. 첫 번째 연구에서는 백 명의 기업가를 심층 분석하며 그들의 성공과 실패 요인을 연구했습니다. 이후에는 금융 시스템을 연구하며 정량적 분석에 의존하는 금융 의사 결정의 한계를 지적했습니다. 그리고 이번 책에서는 그동안의 연구를 종합하여 불확실성 자체에 집중하게 되었습니다. 불확실성이란 무엇이 사실인지, 무엇이 가능할지에 대한 의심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를 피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관리하고 활용할 것인가 하는 점입니다. 비데 교수는 불확실성에 대한 개념을 설명하기 위해 경제학자 프랭크 나이트의 이론을 언급합니다. 나이트는 그의 저서 위험, 불확실성, 그리고 이윤에서 위험과 불확실성은 다르다고 설명했습니다. 위험은 과거 데이터를 기반으로 확률을 계산할 수 있는 것입니다. 반면 불확실성은 미래를 예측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는 위험이 있는 곳에서는 기업 가적 이윤이 발생하지 않는다고 주장했습니다. 예측이 가능한 시장에서는 경쟁이 발생하고 결국 초과 이윤이 사라지기 때문입니다. 반면 불확실한 환경에서는 창의적인 판단과 결단이 필요하기 때문에 기업가들은 차별화된 경쟁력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오늘날 경제학은 지나치게 정량적 분석에 의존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는 나이트의 개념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하며 불확실성이야말로 기업가 정신의 핵심 요소임을 강조했습니다. 비데 교수는 불확실한 환경에서 중요한 것은 판단력이라고 강조합니다. 불확실한 상황에서는 정답이 없습니다. 대신 주어진 정보와 직관을 바탕으로 가장 가능성이 높은 결론을 도출해야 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결론은 단순한 데이터 분석만으로는 만들어질 수 없습니다.
여기에는 창의적인 사고와 과거 경험에서 얻은 직관적 유추가 더해져야 합니다. 이러한 복합적인 사고 과정이 바로 판단력이며 기업이 불확실한 환경에서 올바른 결정을 내리는 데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그렇다면 기업 경영진이 비데 교수를 통해 배울 수 있는 핵심 교훈은 무엇일까요? 의사결정의 기준과 프로세스를 정교하게 설계하라. 데이터를 지나치게 의존하면 의사결정이 마비될 수 있고 반대로 너무 즉흥적이면 위험성이 커질 수 있습니다. 데이터와 직관의 균형이 중요합니다. 창의적인 사고를 장려하라. 혁신은 현실적인 기반 위에서 이루어져야 합니다. 그리고 신뢰할 수 있는 동료들과 공유될 때 더욱 강한 힘을 발휘합니다. 조직 내에서 맥락적 사고를 키워라. 단순한 분석 도구에 의존하기보다는 개별 사례와 환경을 고려한 유연한 접근법이 필요합니다. 불확실한 환경에서는 데이터를 분석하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데이터가 보여주지 않는 부분을 읽어내고 새로운 가능성을 탐색하는 것이 더욱 중요합니다. 오늘 우리는 아마르비데 교수의 연구를 통해 불확실성이 기업 경영과 혁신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살펴보았습니다. 그는 불확실성을 피하려 하지 말고 이를 효과적으로 관리하고 활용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즉, 정확한 데이터를 바탕으로 하되 직관과 창의적 사고를 결합하는 것이 핵심이라는 것입니다. 앞으로 기업 경영진들은 단순한 정량 분석을 넘어 맥락을 고려한 사고방식과 창의적인 판단력을 키워야 할 것입니다. 오늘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